김문수 전 후보 행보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 당권에 도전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 공개 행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함께 보시죠.
정말 국민들이 대부분이 원하지 않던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취임을 하게 되는 과정을 보면서 저희 부족함으로 이러한 패배를 안겨드린 부분에 대해서 용서해 주시고, 나라가 너무나 위기이기 때문에 해단식이라기보다는 구국의 축정식이다. 저는 죄인이에요. 다만 이 나라는 구해야 된다. 오늘을 위해서 희생하신 모든 호국 영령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위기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이 더욱 위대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박성민 최고. 아니 보통은 이제 현충원 참배 같은 경우는 어디에 당선이 됐거나 출마 선언을 한다거나 이럴 때 이제 가잖아요. 물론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이어서 갈 수 있는 명분은 있습니다만 대선에서 패배한 직후에 선대위 해단식에도 가고 뭐 캠프 해단식에도 가고 또 이렇게 현충원 참배도 하고 다 공개를 하면서 하고 있어요. 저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원래 통상의 상황이라면 지금 칩거를 해야 되는 게 맞겠죠. 뭐 근데 지금 일각에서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 흘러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차기 당권을 두고 나, 나름의 지금 싸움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한쪽에서는 이 김문수 전 후보를 내세워서 당권을 다시 한번 이제 차지하겠다라는 계산이 있는 분들이 있는 것 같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김문수 전 후보 같은 경우에도 어떤 제가 뭐 하겠다는 것은 맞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일각에서 나오는 얘기를 일축하는 듯 보이지만 동시에 저는 다만 이 나라는 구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는 한다는 말이죠.
예.
그러니까 뭔가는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뭔가를 한다는 게 뭐일 것이냐라는 추측이 나올 수밖에 없고, 지금의 상황에서는 뭐 이재명 정부에 맞서기 위해서 뭔가를 해보겠다 이런 식의 움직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김문수 전 후보가 지금 상황에서는 뭔가 뭐 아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도 계속 공개 일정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다시 한번 매우 이 짧은 시간 내에 다시 한번 정치적인 재기를 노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것은 결국 전당대회가 열리게 되면 당대표로 출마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훌라후프를 저렇게 큰 걸 돌리고요. 턱걸이를 하고요. 본인이 찍은 게 아니라 저거를 찍어서 올린 사람은 김재원 전 비서실장이죠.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런데 사실 김문수 전 후보는 에이, 내가 무슨 당권에 도전하냐. 저 지금 당이 지금 망해가고 있는데 저게 어떻게 다시 들어가느냐라고 하면서 굉장히 강도 높은 비판을 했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 발언 들어보시죠.
지금 당대표 김문수 해라. 이거는 김문수 너 아주 쓰레기통에 살아라 이거하고 똑같은 소리예요. 그런 소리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 해단식이 시작하기도 전부터 당대표 출마를 하라는 강력한 외침 요구가 있고, 그래서 지금 그런 소리 할 때가 아니다. 꾸짖는 과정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 김문수 후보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고, 대통령 선거에 참여했던 유력한 대통령 후보의 일상을 알려드린 것뿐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예.
구정 부장.
네.
어, 선거에 졌는데 유, <laughs> 대통령 후보의 그 일정을, 저 운동하는 모습을, 일상을 공개하는 것, 저건 도대체 무슨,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정치인의 진의를 파악할 때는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은 그 귀담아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 그 사람이 하는 말보다는 실제로 행동을 지켜보시는 게 좋은데, 앞으로 지금 김문수 그 전 장관의 경우에는 대선 패배에 대한 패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뭘 하겠다라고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처지입니다.
음, 예,
하지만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래도 이번 대선에서 사십 퍼센트 넘는 득표를 할 수 있었던 건 김문수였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지금 그 다수를 앞세워서 입법 독주를 하고 행정을 효율을 앞세워서 그 일방통행식 행정을 하려고 한다. 그러려면 야당이 그걸 제어해야 된다. 제어하려면 앞장서서 누군가가 막아서야 되는데 누가 해야 되겠는가? 한동훈이 할 수 있겠는가? 안철수가 할 수 있겠는가? 결국 사십일 퍼센트를 득표한 김문수가 나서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주변의 얘기, 당원들의 얘기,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을 때 과연 김문수 후보가 당대표에 출마할지, 저는 김문수 후보의 행보를 보면 다분히 정치 재개를 위한 행보인데 지금 말씀은 뭐든지 안 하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말, 말에 헷갈리시지 말고 앞으로 김문수 후보가 당대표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걸 지켜보시면 본인의 뜻이 대권은 놓쳤지만 당권은 잡겠다, 이제 이런 의지를 밝힐 때가 곧 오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진봉 교수님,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만약에 당권에 도전을 한다고 쳐요.
네. 네.
그러면 승산이 있습니까? 사실 이번에 후보 막 국민의힘 대선 후보 교체 막 그런 혼선을 겪으면서 왜 약속을 안 지키냐, 뭐 몇 번을 깨냐, 단일화 한다고 그렇게 약속하더니 그렇게 사실 선거운동을 제대로 안 도왔다는 얘기도 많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본인이 나왔을 때 당선 가능성이 있냐 이거죠.
제가 볼 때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별로 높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김문수 이제 전 후보 그리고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본인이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부추긴다고 저는 보거든요. 당권을 쥐게 되면 도왔던 사람들 지방선거에서 공천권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아,
그 사람들 입장에서 거기에도 어, 관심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요, 저게 김문수 전 장관을 계속 밀면서 옆에서 얘기하는 사람들 자기들 위해서 하는 거예요. 김문수 전 장관은 뭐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실제로요, 낙선한 사람이 턱걸이하고 훌라후프 돌리고 이런 걸 왜 찍는 겁니까? 그걸 왜 올리는 거예요?
할 수는 있는데 찍어서 올리는 게 뭐죠?
예. 아, 그렇죠. 본인이 개인적으로 하는 건 괜찮지만, 그리고 본인이 계속 나와가지고 행보를 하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예.
아니, 보통은요, 낙선한 사람은 조용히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 본인이 정치, 정치 행보를 하더라도 다시 나오는 거지, 떨어지자마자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여러 행보를 한다, 공식적으로? 그것도 상식을 벗어나는 행동이에요. 즉, 출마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보인다고 저는 봐요. 아니, 간보기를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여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본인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을지 이런 거 자꾸 흘리면서 여론을 만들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근데 그거는 국민의힘 전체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쳐요. 저분이 다시 나온다고 하면 그 예를 들면 대선 후보들 그 경선했던 거하고 동일한 상황이 돼버려요. 그러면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다른 데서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김문수 후보는요, 국민의힘의 새로운 변화와 개혁에 전혀 맞지 않는 인물이에요. 아니, 탄핵에 반대를 하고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도 하고 이런, 이런 분이 어떻게 다시 당권을 잡겠다고 나섭니까? 그거 자체가 저는 넌센스다고 생각합니다.
뭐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반대 입장을 명확히 밝힌 바가 있었죠. 이현종 의원.
네.
그렇다면 어쨌든 이렇게 삼 일 내내 이렇게 공개 행보를 벌이는 게 결국은 당대표의 출마 가능성, 언제 전당대회가 열릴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한동훈 전 대표도 지금 당대표 도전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직 선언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러니까 지금 극렬 보수층 일각에서는 어, 한동훈 전 대표는 안 된다. 그래 김문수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그 유튜버들도 있더군요.
그렇죠. 사실 이제 그거 믿고 움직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사실은 이제 이번, 어, 이번 같은 선거를 패배를 하면서 결국 뭐 여러 가지 이제 선거 후에 왜 <clears throat> 김문수 후보를 선택하지 않았냐라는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 결과도 있습니다만은 거기 보면 결국은 김문수 후보에 대한 이것보다 당의 이번에 계엄에 대한 반대, 그다음에 이제 탄핵에 대한 어떤 이 문제, 이걸 확실히 선을 안 그었기 때문에 어, 지지하지 않았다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당이 지금 모든 언론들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게 국민의힘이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당이 사라진다. 내년 지방선거 완전 또 참패다. 이번 보십시오. 쫙 갈라서 지금 사실은 충청권 다 지금 넘어갔습니다. 그럼 충청권 지금 네 개 지금 광역단체장 전부 다 지금 민주, 저 국민의힘이잖아요.
예.
이분도 과연 당선될 수 있어요? 저 없습니다. 이 상황으로 보자면. 그러면 지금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근데 그 변화를 선거에 나가서 패배한 분이 변화를 일으키겠다? 그리고 저분이 지난번 단일화 때 옛날에 한덕수 전 총리가 그랬잖아요. 아니 스물두 번이나 단일화 이야기하셨잖아요. 왜 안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죠. 내가 쓰레기통에 간다고 했는데 또 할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지금 국민의힘이 가고 있는 방향, 결국은 기존의 어떤 이 십이 삼 계엄으로부터 시작된 지금까지 칠 개월 동안에 벌어졌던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환골탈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분위기가 나오지 않으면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맥아더 장군이 그 이야기 하셨죠. 노병은 어, 죽지 않는다. 단지 사라질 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laughs> 예. 어, 김문수 전 후보가 노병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정치적 야심이 계속해서 있어 보인다라는 세간의 어, 주장은 계속해서 설득력을 가질 것 같습니다. 공개 행보를 계속하는 예.